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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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화이팅! 저 뒤에 두 명 못 오는데. 뭐 하세요? 왜 그 끌고 와요? 타야 되는 길을. 자, 다시 스타트. 그렇지, 그렇게 스타트. 계속, 계속, 계속 비벼. 계속. 그렇지. 자, 나오고, 나오고. 나오고. 그렇지! 준수 치면 안 되는데. 아, 재밌네, 준수 형이. 이걸 봐봐라고. 왜, 어떻게 이거 왜 올라오는가? 타는 거를 이거 봐봐. 왜 올라오는가? 이게 가는 게 문제가 아니라니까. 그렇지. 형이 침착하게 있는 데는 치고 올라가면 돼, 이렇게. 천천히. 웨이트 백 안 하니까 그래, 형님이 못 내려가지. 엉덩이를 빼고 이렇게, 이렇게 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아무 내려와. 브레이크라, 브레이크. 형님, 이거는. 아니, 기본이야, 이거는. 싱글에서. 그 상태에서 엉덩이만 약간 앞으로 당겨준단 말이야. 축만. 자, 형님, 자. 자, 출발. 자, 밟아, 계속. 그렇지. 그렇지. 계속 밟아, 계속 밟아. 더. 상체 앞으로 당기고 계속 밟아. 그렇지. 그래. 계속, 계속. 그렇지. 이런 식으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이게 난이도가 있는 데인데, 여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쪽에. 이쪽으로 가로 타고, 이 골로 타고 올라가야 돼요. 자, 그래도, 소나무 이파리가 없고, 나름 괜찮습니다. 요. 나름, 자, 그렇지. 자, 길 좋아요, 길 좋아요, 길 좋아. 자. 아, 글로도 되고. 아, 글로도 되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또 문제, 여기서. 여기서 저기를 못 치면 여기로 쳐야 돼. 아, 나는 여기로 치는 게 맞다고 봐요, 여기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치는 게 맞다고 봐요. 숙이고 계속 접기만 하면 돼, 세게. 더, 더. 자, 오케이, 오케이. 좀 밀어줄게, 밀어줄게. 계속 쳐, 계속. 계속 쳐, 숙이고, 상체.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아저씨 왜 그러세요? 어? 아저씨 3m 올라, 3m.
또 일로가 여가 가는 길이 있어.
계속, 그렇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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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와.
아니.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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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아, 다 왔는데.
들려, 들려, 들려. 들려. 아, 앞으로 좀 뛰어.
여기가. 여기서 엉덩이 바싹 당겨야 돼. 엉덩이 안 당기면 안 돼. 여기서 어디로 가? 여기로 가면 돼, 또.
팔 안 빠진다, 팔. 아우.
슬림하지? 정신 내려, 그만, 위험해. 나는 요 맨날 가니까.
자, 가자.
김준수 선수가 싱글을 끌고 있습니다. 30%. 경사각 30%.
야, 이도훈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형님이 봐봐. 우리 타는 거를 뒤에서 한번 봐봐, 형님. 빨리 안 갈 테니까. 따라와봐, 형님. 자, 웨이트를 경사가 심할수록 그 상체를 뒤로 줘야 돼. 웨이트를 더 뒤로 많이 실어야 된단 말이야. 형님. 괜찮아요? 아, 그 나무에 걸렸구나. 아, 이 나무 이거 제거해야 되겠다, 도끼로.
네?
이 나무 도끼로 제거해야 되겠어.
아우, 또 왜 찍었어? 아이고야.
브레이크 잘 놔요.
아니, 엉덩이 빼라는데 왜 엉덩이를 안 빼고 브레이크를 이래. 그래. 형님, 봐요, 이봐, 이봐. 이렇게 하라면, 이렇게 하라면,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일로 와, 일로 타고 와봐. 연습해, 여기서, 여기서 연습해. 자, 웨이트 백 해봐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바로 그거야!
그렇게 많이 빼야 돼?
자, 이제 나쁘게 빠지고, 자, 저 봐, 이봐. 그래요.
무게 중심이 뒤로 가야지.
그렇지. 웨이트 백을 연습을 좀 해야 되는데 아직 안 되고 있습니다, 우리 자, 형님이. 자, 해봐요. 웨이트 백 더. 그렇지. 다시 앞으로. 앞으로, 그렇지. 이거 약간 다시 한번 해봐. 그래봐. 천천히 해봐. 천천히. 그대로 내려와봐. 그대로 쭉. 쭉 그냥 타는 거야. 그냥. 그냥 내려. 이 자전거의 속도에 그대로 타는 거야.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타면은 절대 안 넘어진다. 웨이트 백에 바로. 바로 웨이트 백에. 브레이크. 해도 되는데 더 경사 줬다. 더 경사 주면 이렇게. 더 경사 안 줬다. 더 경사 줬다. 이런 식으로. 더 웨이트 뒤로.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그렇게. 그래, 그거야, 바로.